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네, 일곱 시죠. 일곱 시 쪽에 예추억님 아니라 열한 시, 한 시죠. 예, 한 시 쪽에 예추억님, 일곱 시 쪽에 휴먼님 위치하고 있고요. 어, 색깔은, 아, 그래요. 이렇게 합시다. 예. 휴먼님이 확실히 이제 노련하다고 보이는 게, 이게 상대가 팩토리 올렸다? vulture 뽑았다? 이거 히드라 가는 판단 굉장히 좋거든요. 왜냐면 그 테란 입장에서는 뮤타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방금같이 터렛을 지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의외로 이렇게 히드라 lair를 가지 않고 히드라를 모아서 가는 게 잘 먹힙니다. 예, 이렇게 좀 노련했다? 예, 노련한 플레이로 승리를 했어요. 일 경기는. 예, 진짜 노련했다. 예. 그 저희가 아까 뭐 카톡방에서 잠깐 뭐 투신 뭐 이제동 뭐 이런 거 얘기했는데 이런 것들은 진짜 노련한 플레이죠. 예, 승부사였죠. 예, 노련했다. 색이 안 보인다고요? 예, 이렇게 합시다 그럼. 탭 탭 예, 했죠. 그 이제 노련했다. 예, 노련한 플레이. 이게 그 스타를 저희가 뭐 최소 이십 년 넘게 했기 때문에 그 이런 노련한 플레이들, 그러니까 자기가 겨-, 게임을 해서 승리했던 기억들을 가지고 그 플레이를 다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승리했던 그 방식대로, 승리 공식대로 문제를 풀어 나갔어요. 어, 일단은 barrack 올리고 있죠. 휴머님은 또 무슨 빌드를 쓸까요? 예, overlord 찍었고 십이합 가고 있습니다. 예, 십이합이라고 했더니 시리가 반응하네요. 참. 예. 아무튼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대각선이 나왔기 때문에 십이합 뭐 결과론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판단이 됐고요. 예, 추억님은 원배럭 더블 하겠죠? 예, 저거는 십이합 했죠? 예, 십이합하고 spawning pool 올라갑니다. 예, 그 좋은 판단이 됐어요. 예, 좋은 선택이 됐어요. 그, 그 일꾼을 나눌 때부터 뭐 빌드 할지 고민을 좀 하거든요. 예, 저희가 하면서 아, 이번에 뭐 overlord 찍고 할까? 아니, spawning 더 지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데, 어, 이 선택이 최선의 최고 선택이 됐어요. 그러면서 가스 올리고 있습니다. 예추억님은 지금 서플 짓는 거 보니까 one barrack 더블 갈 것 같아요. 아, 반갑습니다. 저 광태님, 슈퍼제어님 반갑습니다. 예, 그러니까 십이 드론 해서 앞마당 짓고 드론 하나 찍은 다음에 spawning 올리는 거거든요. 이거는 절대로 상대가 뭐 센트 비비에스나 팔 드론을 안 했다는 가정하에 쓰는 빌드예요. 진짜 째는 빌드. 진짜 째는 거 드론 하나 더 쬐다. 예, 진짜 쬐다고 해야 되는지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리고 에스씨비 와서 정찰을 했습니다. 어, 마린이, 아, overlord 잡으려고 가죠. 이게 one barrack 더블 항상 하기 때문에 어, lair? 이거는 뭐 two hatchery 뮤탈 가겠다는 뜻이겠죠? 네, 거의 two hatchery 뮤탈 고정인 것 같고, 지금 overlord가 없나? 있나? 마린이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사실은 근처도 안 갔다. 예, 그 근처도 안 갔습니다. 어, 이 에스씨브이를 빨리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뭔가를 뭐 spire를 간다면 뭐 상관이 없겠지만 혹시나 뭐 저글링을 뚫는다? 뭐 그렇다면은 지금 이 에스씨브이를 빨리 잡아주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퇴? 예, 퇴? 퇴. 휴머님이 일단은 two hatchery에서 그 지금 타이밍으로 봐서는 spire를 갈 것 같아요. 예. 그러면서 one barrack 더블 왼배, 선엔배. 어, 뮤탈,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lair를 올라가는 타이밍이나 spire가 지어지는 걸 봤기 때문에 선엔배 지어서 대처하면 되죠. 이러면 사실 two hatchery 뮤탈이 뭐 빨리 나오긴 하지만 테란도 그만큼 빨리 대처를 한다 라는 거죠. 바로 됐으니까 잡아야죠, 얘는. 어, 그렇죠. 얘는 잡아야죠. 예. 아, 이런! 저글링이 들어갔었는데 그 마린들이 지금 배치가 잘 돼 있었고 들어가는 타이밍이 좋지 못했다. 왜냐면 이 저글링들이 같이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처음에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벙커까지 지었죠. 이러면은 광원 효과가 뭐죠? 여기서 뭐죠? 실시간 조명, 환경 효과, 뭐 뭘 체크해야 되죠 여기서? 여기서 알려주시면 제가 체크할게요. 환경 효과인가요? 아무튼 채팅창으로 한번 알려주시면 그거 반응해서 제가 끌게요. 지금 저글링이 들어갔었는데, 아, 실시간 조명인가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껐습니다. 어, 뭐가 바뀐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 바뀐 것 같긴 해요, 뭔가. 네, 아무튼 바뀐 것 같긴 하네요. 뭐가 바뀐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예. 제가 막눈이어서 그런지.
음, 그래요. 아무튼 바뀌었습니다. 음. 뭔가 좀 깔끔해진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요? 음. 뭔가 좀 깔끔해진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뮤탈이 지금 찍혀, 어, 키장님 안녕하세요. 지금 터렛 공사나 지금 뭐 barrack이 늘어나 있고 엠베도 이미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뮤탈 대비는 거의 완벽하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것이 페이크였다. 아니, 퀸즈네스트를 이렇게 너무 대놓고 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여기도 퀸즈네스트 있는 건 나 생전 처음 보는데, 스타 이십 년 하면서? 어, 깨짐이 좀 덜한 것 같긴 하네요. 예, 아, 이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하이브를 가고 있다는 거. 이게 뮤탈 안 찍었죠? 지금? 어, 이런 방법도 있네요. 아, 설마 여기다가, 아, 이런? 아, 아, 퀸즈는 저기 짓는 게 좋나요? 아, 그렇습니까? 그건 제가 몰랐네요. 아, 하이브만 찍고, 아, 이거 좋네. 아, 그렇군요. 이게 지금 완벽하게 지금 심리전에 넘어왔거든요? 왜냐면 휴머님이 일부러 정찰 십을 늦게 잡으면서 애추형님한테 정보를 줬단 말이죠. 근데 이 정보가 안 좋은, 그러니까 역정보였어요. 지금 뮤탈 대비 하느라 마린들이 나가지도 못하고요. 아, 근데 지금 정신을 좀 차려야 되지 않을까요? 아직도 뮤탈이 안 나왔으면 뭔가 좀 의심을 해야죠. 가스 지금 쌓아놓고 있거든요. 이 가스 다 전부 defiler 되거나 울- 울트라 돼요. 그리고 열두 시 쪽에 짓고 있기 때문에 이거 canal로 defiler 나오면은, 아, defiler가 아니죠? defiler 나오나요? 아, 지금 일단은 테란 병력이 나오는 거 확인했어요. 열두 시를 아마 예상 못할 거기 때문에 지금 이 마린 메딕은 sunken으로 막고 그 다음이 있나요? 아, 울트라. 지금 챔버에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다면 울트라가 나오면은 지금 좋죠? 몰몬하고 미저. 이거 굉장히 좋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변수는, 아, 이거 쓰리가스 없어서 멸, 멀티 찾고 있어요, 지금. 뭔가 이상하다. 뮤탈이 안 나왔거든요. 근데 뮤탈이 한 번도 안 뽑았어요, 지금. 오, 이거 완전히 야바위가 성공하는 분위기? 오, 슈보님 오늘 좀 괜찮은데요?
전체적으로 오늘 괜찮습니다. 첫 번째 경기도 그렇고 이거 못 뚫어요. 이건 절대 못 뚫습니다. 방업도 안 돼 있고 방업이 돼 있으면 한번 해볼 만할 수 없습니다. 예, 방업대도 안 돼요. 이거는. 예. 프로 때가 해볼 만해요. 예, 지금은 안 돼요. 공일업 갖고는 절대 못 뚫고 이거 뚫으면 진짜 문제가 됩니다. 예. 그렇네요. 그래서 뭘뭘 찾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에스씨브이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설마 열두 시 아니겠지 하면서 지금 돌고 있거든요. 그렇죠. 열두 시 빼고 다 가요. 지금 네, 여섯, 여덟, 성큰 여덟 개인데 이거 뚫으면, 아, 뚫리면 안 되죠. 예. 지금 울트라 지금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을 거거든요. 여기 커널 뚫어야 돼요. 커널. 커널을 미리 뚫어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엔. 이게 들키더라도 그럼 이걸 지킬 수가 있어요. 커널을 지금 지으면 멀티를 지킬 수 있어요. 저글링이 없어서 제가 업그레이드 파악을 못 하겠네요. 저글링 없나요, 어디? 설마 이게 다 드론인가요, 지금? 아, 불안해서 손가락 하나 더 지어요? 아, 봤어요? 그러니까 커널을 진작에 지었으면은, 아, 이거 지킬 수 있었는데. 아, 지금은 못 지킵니다, 이제는. 이제는 그냥 줘야 돼요, 이거는. 예. 아, 커널 지었으면은 여기 좀 넘어오면서 좀 지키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 아쉽네요. 저 같으면 가스 지을 때 그냥 바로 커널을 지었으면은, 어, 울트라 나왔어요. 방일업? 방일업. 물론 절대 싸우면 안 되죠. 아, scourge. 이게 vessel이나 dropship을 잡아주려고 지금 scourge를 찍은 거고요. 에스케이 테란이기 때문에 결국 변수는 vessel. 변수는 vessel과 업그레이드입니다. 엠베가 선엠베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는 무조건 테란이 앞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scourge를 찍어서 vessel을 좀 잡아주겠다. 어, 이거 vessel 잡으면 좋죠? 지우개? 지우개? 어, 이거 잠깐만요. scourge 뭐 하나요? 아, 이럴 수가. scourge 찍어놓은 게, 아, 진작에 이 scourge를 이렇게 찍어놨는데, 아, 드론 다 잡히고 vessel 두 개 잡으면, 아, 이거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 실수가 있네요. 지금 vessel, 아, 지금, 어, 지금 싸우면 안 돼요. 아직 업그레이드 안 됐어요. 어, 아직까지는 안 돼요. 굳이 지금 싸울 필요는 없어요, 휴먼님은. 지금 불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기왕 모을 거 더 모으는 게 낫습니다. 예. 뭐 공업을 기다린다든지 아니면은, 예, 공업을 기다리던지 지금은 안 돼요. 지금 왜냐면 공업이 안 된 상태면 세대 때려야 되기 때문에 굳이 지금 싸울 필요가 없어요. Vessel? 아, 어, 이거 이런 건 내줘야죠. 예. 얘 안 죽어요. 예, 그냥, 예, 그렇죠. 내, 내놓는 게 나아요, 그냥. 어? 변수는 vessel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열두 시를, 아, 열두 시가 지금 만약 커널이 있었다면은 지금 이 울트라가 왔다 갔다 하면서 쓸 수가, 싸울 수가 있었거든요. 아, 이거는 안 돼요. 이렇게 싸우면 안 돼요. 이거는 못 이깁니다. 이거는 울트라가 죽으러 가는 거예요. 예. 이거는 안 돼요. 예. 공업이 돼서 싸우는 건데, 아, 이대로 싸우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는 잡혀요. 예.
어, 그냥 더, 더, 더 이기죠? 아, 이거는 이기죠? 이거는 이겨요, 이거는? 아, 추가 병력이 나오는 걸 보고 싸움을 건 거였네요. 예. 어, 이거는 휴머님이 이겼습니다. 예. 제가 추가 병력은 생각을 못했었네요. 일단은 처음에 나온 테란 병력은 잡았지만 지금 애추형님은 멀티가 지금 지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휴머님은 쓰리가스 먹어야 돼요. 예, 그렇죠. 알고 있죠, 본인도. 여섯 시나 아홉 시 둘 중 하나 먹어야 됩니다. 제가 볼 때 hatchery 두 개 동시에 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미친 저그가 뭐 좋다, 뭐 컨트롤할 필요 없다 말이 많은데 그 선행배역이었고 에스케이 테란이기 때문에 대처가 어느 정도는 돼요. 근데 변수가 있다면 울트라가 쌓인다? 껍데기 업그레이드가 된다? 라는 뭐 이런 변수는 있겠죠. 그렇죠. 발업과 방업을 기다렸다가 싸우는 거네요. 이게 처음에 이 지우개로 배- 드론이 안 잡혔으면 진짜 유리한 상황인데 지금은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vessel을 줄여주는 거 좋아요. 결국 에스케이테란은 vessel이 쌓이는 구름 vessel이 되는 상황이면 절대 못 이기기 때문에 vessel을 처음부터 계속 줄여주는 거 좋습니다. 쌓이지 않게. 예총님은 vessel을 계속 찍어줘야 돼요. 이 그 이 멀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마린 메딕이 와 있는 것도 좋지만 결국에는 마린 메딕으로 울트라 잡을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단 말입니다. vessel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음... 멀티가 있는지 계속 스캔으로 확인해주고 있어요. 울트라만으로는 조금 버거운 순간이 옵니다. 결국엔. 지금 뭔가 소강 상태인데 시간이 휴머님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지금 좀 있으면 full up이거든요, 마린이. 예, 삼 위업이 될 거예요, 얘네들이. 좀 있으면. 아, 열심히 춤추고 있죠. 댄스, 댄스, 댄스. 그러면서 배틀까지 찍어주네요. 예. 가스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배틀도 찍어줄 수 있는 상황. 휴머님, 아, 어, 이런 식으로 게릴라를 해주는 거는, 어, 별 효과가 없네요. 예. Vessel, Vessel. 어, 이거 하나에다가, 그렇죠? 어, 좋아요. 아, 이건 좋아요. 아니, vessel을 너무 파는데요, 예추형님? 아, 이제 마린 메딕 가네요. 이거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지금. 봤어요, 일단 이거는. 일단 마린 메딕이 나오는 건 봤고, 이걸 어떻게 막을지 지금 굉장히 많고, 업그레이드도 잘 돼 있거든요. 이업? 좀 있으면 삼이업 돼요.
어, 어디 가나요, 이 울트라들? 하나 내주겠다는 뜻인 것 같기도 하고요. 예추형님은 여기만 깨면 돼요. 굳이 여러 군데 깰 필요 없거든요. 아, 이거는 어렵네요. 해처리는 취소해야 될 것 같고요. 이건 싸워주면 안 됩니다, 휴머님 지금. 예, 이래대 걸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어, 뒤치기. 어, 뒤치기는 좋아요. 아, 이게 요, 요, 아, 그렇죠. 이거 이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왜냐면 아날링이 있다면 이거는 한번 몰, 몰아붙일만 하죠. 지금 성큰이 있어서 저그 앞마당을 가기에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인데 마린메딕 엄청, 엄청 많네요. 그럼 들어갈 만하죠. 아, 이거는 조금 뒤치기를 하더라도 병력이 좀 부족한 상황이네요. 예추형님이 조금 더 단단한 것 같습니다. 예, 업그레이드도 잘 됐고 휴머님이 쓰리가스를 가져간 타이밍이 조금 늦었다라는 거가 좀 아쉬운 부분이네요, 이번 경기는. 어, 지금 이런 전투 자체는 굉장히 좋은데 사실 예추형님한테 그렇게 큰 피해라고 보기엔 좀 어려워요. 이 본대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이죠. 예, 삼 위업이 됐으면 이걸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거 그냥 앞마당 안 들어가고 저그 멀티만 끊어주면 되거든요. 예, 좀 있으면은 자원이 다, 다 하기 때문에 예, 이거는 그냥 들어가도 될 정도로 유리하네요. 예, 마린 메딕이 워낙에 많아서 vessel 없이 그냥 어택땅 찍네요, 이거는. 와. 예, 울트란 잡혔고요. 예, 미친 적을 어떻게 상대하는지 보여주는 테란이네요. 이렇게 경기가 종료될 것 같아요. 예충님이 다 이기고 끝나면 그것도 머리가 아픈데. 예. 아, 그렇네요. 세 배 차이 나면, 아, 인구수 사십칠이면 지지 치는 거였죠, 참. 예. 애매하다? 예, 인구수가 사십칠이면 지지 치면 됩니다. 예, 그거였는데 참. 그렇네요. 지지.